일단 찜기를 이렇게 준비하고, 근데 이거는 세척해서 왔다고 해서 그냥 바로 찌겠습니다. 근데 내장은 생, 생이라서 소중하겠지만 냄새가 날지 모르겠어. 간이 삼십오 퍼센트, 아, 근데 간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허파 이십오 퍼센트, 염통 십 퍼센트, 위 십 퍼센트, 곱창이 십 퍼센트라네요. 한번 아휴, 냄새가 날지 모르겠지만 세척해서 왔다고 하는데 모르니까 음, 다 먹다가 이런 센 거를 직접 보니까 어휴, 말아주겠습니다. 가득한 내장, 이게 위, 염통, 맞나? 순대. 내장이 이제 꽉 차 있으니 저는 한 이십 분간 찌겠습니다. 그리고 양파를 좀 까겠습니다. 오늘 늦잠 푹 자서 컨디션은 좀 많이 회복돼서 순대 맛있겠는데요. 기대가 조금 됩니다. 평은 좋더라고요. 저 네이버에서 샀는데 제일 첫 번째 뜬 데서 그냥 샀는데 평이 좋아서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냄새는 순대집에서 파는 냄새 그대로 나네요. 어, 똑같습니다. 예. 열어보겠습니다. 빠밤. 오, 아! 이런 <laughs> 순대 다 벗겨졌어요. <laughs> 젠장할. 내장도 잘 익은 것 같고, 호일을 깔았더만 물이, 물이 생겼네요. 아우, 물을 괜히 깔았나? 순대는 순대집처럼 안 삶아졌네요. 잡채만 덩그러니 남았습니다. 네. 아, 부산식이죠. 쌈장에 순대 먹는 거. 양은 좀 많은데 다 못 먹으면 남겨서 다음 편에 제가 순대볶음으로. 음, 딱 순대집에 파는 그 맛이네요. 간은 전 톱톱해서 이렇게 순대랑 같이.
음. 군대 있을 때 저 <clears throat> 강릉에 있었습니다. 강릉에. 거기서 순대를 먹으니까 소금만 주더라고요. 양파도 안 주고. 지역마다 먹는 방법이 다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부산 입맛이라서. 음. 어떻게 냄새가 하나도 안 나지? 자, 위. 음. 위에 지방 계신 분들은 왜 양파랑 먹냐 물어보는데, 또 고기잖아요. 느끼해서 양파랑 같이 먹으면 쏙 내려갑니다. 제일 좋아하는 부위, 살코기 같은 부위. 음. 천오백 원 정도 사면 가족끼리 배불리 먹겠네요. 냄새가 진짜 하나도 안 납니다. 백 퍼센트 안 난다는 건 거짓말인데, 순대 특유의 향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순대 싫어할 수도 있겠는데 사먹는 그 맛입니다. 사먹는 그 맛. 생양파가 너무 맛있네요. 안 맵고 달고 내장육은 너무 빨리 식, 식네요. 식으니까 좀 텁텁하네요. 먹을 때는 딱 먹을 만큼만 드-, 드시는 게 <clears throat> 음, 기대 이상이라서 기분 좋습니다. 음. 나중에 순대볶음 기대됩니다. 냄새 안 나서. 아, 쌈장 게 너무 아쉽습니다. 배 반도 안 찼는데. 아쉽지만 쌈장이 다 떨어져서, 음, 나머지 아까 남은 거하고는 제가 볶음 만들어서 먹겠습니다. 당장 가서 사오고 싶은데 아시지 않습니까? 사오면 패턴 끊김이 먹기 딱 싫어지는 거. 그래서 오늘 순대찜 집에 쪄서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순대집에서 사먹는 맛이랑 똑같습니다. 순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족들이랑 한 번씩 기본으로 집에서 사 드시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어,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어느 제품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오늘까지 집에서 순대 먹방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